빙의 환자라고 부르나요?
우리가 볼 때 환자죠, 빙의는.
네. 그 빙의 환자가 좀 많은 편인가요?
많더라고요.
그 본인도 잘 모르는 상황인가요?
아니, 본인들도 알아요.
아, 빙의 자가 테스트 할 수 있는,
자가 테스트라기보다는 이 빙의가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. 우리가 귀문이라고 표현해요. 귀문. 귀신이 왕래하는 분. 옛날에 이게 숨골이라 그랬죠, 여기가. 아기 때 여기 태어나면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숨이, 숨을 쉬면 말랑말랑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여기에 귀문이 앉았다 그래요. 귀문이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 귀문이 타고날 때 약한 친구들이 있고요. 약한 사람들. 엄마 뱃속에 점지돼서 집안의 내력일런지 그 애기의 사주일런지 귀문이 원래 약하게 태어나는, 조상을 잘 타고 안 좋은 애기나 이런 걸 잘 타는 사주가 있고요. 살아가면서 우여곡절을 겪죠, 사람이. 희노애락이 네 글자가 있듯이 맨날 좋고 맨날 슬프고 맨날 뭐 저기 할지는 않, 않, 않잖아, 그죠? 그러면서 내가 어떤 마음에 흔들림이 올 때 귀문이 열리는 경우도 있어요. 쉽게 말하면. 그러면 그런 경우는 달라요. 타고날 때 사주의 기운이 약해서 어떤 기운을 타는 거와 중간에 살면서 내가 어떤 안 좋은 영향, 내 운때, 내지는 내가 안 좋은 마음을 먹었을 때 귀문이 열려서 귀신하고 이렇게 통하는 경우가 있거든. 그건 경우가 달라요. 하는 행동도 다르고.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사주의 기운이, 기운이 약한 친구들은 이 신병하고 같은 증세를 보여요. 잘못하면. 그러니까 신병과 그게 이렇게 구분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특징이 있어요. 그런.
네.
음. 근데 그렇지 않고 살아오면서 내지는 성인이 돼서 또 내지는 뭐 이렇게 더 커서 더 내지는 가정을 꾸리고 살면서도 어떤 계기가 돼서 나한테 안 좋은 기운이 접했을 때, 그럴 때 빙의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럴 때는 경우가 달라요. 눈이 도는 게 보이고 하는 애 과격해지고 격해지고 막 집착을 하고 안 하던 행동을 하고 이렇게 보여요.
네.
그럼 본인들이 알고 주변에서 알아요. 근데 그게 처음에는 눈에 안 띄게 보여요. 기운이 약하니까. 근데 그게 오래되면, 집이 오래되면 낡잖아요. 처음에 왔을 때는 새 집의 기운이 내 기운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 증세가 보여도 살짝 보이는데, 집이 오래되면 어떻게 돼요? 낡아져요. 고칠 때도 많아지고. 그렇게 되면 그 기운이 더 내, 나를 점령을 하게 되면, 빙의라는 기운이 나를 점령을 하게 되면 내가 없어지고 빙의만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환자죠. 일반인이 볼 때는 정신병이고.
어느새 나도 모르게 이제 빙의가 될 수도 있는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게 이제 어디 안 좋은 곳에 갔다 왔다든지.
그게 좀 신기가 많은 사람 아니면 기가 약한 사람에게 좀 잘,
그렇죠, 그렇죠. 보통 이제 기운이 약하다든지. 그러니까 왜 그게 기운이 약해서가 아니라 사람이 마음이 아픈 것도 아픈 거고 정신이 아픈 것도 아픈 거거든. 그럴 때 많이 그런 증세가 와요.
네.
내가 삶의 희망이 높고 내 정신이 뚜렷하면 접근을 못하죠.
그럴 때 병원을 먼저 가는 게 낫나요? 점집을 먼저 가는 게 낫나요?
근데 그거를 처음에 그런 증세를 모르니까 병원을 가죠.
네. 네.
병원 가면 뭐 여러 가지 변명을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을 때는 또 다른 걸 한번 봐보는 것도 나쁘진 않죠. 근데 분명히 빙의가 될 때도 어떤 계기가 있어요. 빙의가 가만히 있는데 되진 않아요.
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빙의가 잘 되는 순간, 어떤 상황에 있다면 어떤 걸까요?
나를 놨을 때, 내 자신을 놔, 놓으려고 할 때. 왜?
삶을 포기한다.
그렇지.
약간 이런.
포기도 되지만 극도의 두려움과 극도의 어떤 스트레스나 극도의 아픔이 있을 때 많이 겪는 것 같아요. 그거는 빙의도 있지만 어, 또 다른 어떤 의지하고 싶은 살고자 하는 욕구일 수도 있어요. 욕구에 어떤 걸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빙의와 그걸 잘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